승리를 위해 파이트, 우리와 맞서서 파이트. 두렵지만 용기를 내야 해. 'Cause I'm hero.
레전드 히어로 삼국전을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더크로의 전단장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뮤지컬의 연출을 맡고 계신 우리 이종은 연출님이 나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네, 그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뮤지컬 지금 연출을 맡고 계시잖아요.
네.
우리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뮤지컬은 다른 어린이 뮤지컬과 이런 차이가 있다. 꼭 보러 오셔야 된다. 이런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다른 어린이 뮤지컬 요즘 관람객 분들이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데요. 그런 고퀄리티의 어린이 뮤지컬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얼마나 재밌는지, 얼마나 화려한지, 얼마나 멋있는지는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여러분들이 꼭 보러 와서 눈으로 확인해 주세요.
네, 좋습니다. 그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꼭 보러 오셔야 된다. 네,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표현할 방법이 없지만 굳이 표현을 한다면 우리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뮤지컬 1시간 남짓의 분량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이 중에서 우리 연출님이 꼽는 최고의 명장면은 이 장면이다.
네. 음.
정말 꼭 기대해 주셔야 된다. 그런 장면이 있을까요?
음. 네. 모든 씬들이 다 주옥 같고 너무 멋지지만 그중에 우정을 주제로 한 여러 가지 주제 중에 우정을 주제로 한 저희 주인공 유비와 또 제갈량 또 서서 이 세 친구의 노래가 있어요. 그 부분, 그 씬이 제일 감동적인 씬이에요. 네.
네, 좋습니다. 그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뮤지컬에는요, 그 TV 드라마에 출연을 하셨던 이랑 임승준 배우님 이외에도 많은 출연진 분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 지금 이 뒤에도 많은 출연진들이 보이는데 그 이 뮤지컬 출연진 중에 딱 한 분만 자랑을 좀 하고 싶다, 칭찬을 좀 해주고 싶다, 이런 분 있을까요?
네. 제가 지금 누구 한 명을 칭찬을 한다면 아직 저희가 오픈 전이라 연습 과정이기 때문에 다른 배우들이 짐을 싸서 나갈 수도 있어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
그래서 모든 배우를 칭찬해주고 싶은데 저희가 경력이 많은 배우도 있고 또 어린 친구들도 있어요.
네. 네.
그런데 지금 한 마음으로 모두가 다 한 뜻으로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모든 뮤지컬 배우들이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결과물이 좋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저는 연습 과정을 보면서 아, 이건 정말 100% 퍼펙트하게 나오겠구나 하고 굉장히 속으로 만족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자랑하고 싶어요.
네, 좋습니다. 그 어린이 뮤지컬인데요. 하지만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에는 우리 성인 팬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예매 열풍이 굉장하다고 하는데 이 성인 팬들이 볼 때도 이 장면은 정말 자신 있게 그 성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정말 멋있게 연출할 자신이 있다. 이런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지금 어린이들의 눈높이에만 맞추는 공연이 아니라, 그러니까 단순히 어린이 뮤지컬이다라기보다 저희 공연은 가족 뮤지컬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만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가족 뮤지컬이라 함은 어린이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부모 또 할머니, 할아버지 모든 가족들이 와서 만족하고 흡족해하고 보고 가는 공연이 될 텐데요. 그래서 일단 제일 신경 쓴 부분은 배우들의 드라마도 드라마지만 아까 저희 대표님도 잠깐 말씀하셨던 저희 넘버, 뮤지컬 넘버 부분, 노래 부분이 성인 관객분들에겐 굉장히 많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좋습니다.
네, 물론 저희가 지금 영상 효과가 굉장하거든요.
네.
네네, 지금 거의 한 달을 밤을 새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고퀄리티의 그런 영상 효과가 같이 나와요. 영상과 또 무슨 액션과 드라마와 멋진 노래와 관객분들이 정말 만족을 안 할 수가 없는 공연이 될 것 같아요. 네.
지금 방금 전에 굉장히 조금 자기적이셨는데 <laughs> 괜찮았습니다, 연출님.
아니에요. 네네.
좋습니다.
네.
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레전드히어로 삼국전 뮤지컬을 굉장히 기대하는 그 팬분들이 있죠. 이 영상을 보시는 그 팬분들한테 직접 꼭 보러 와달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저희가 지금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작업을 시작한 지 올해 3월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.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전 스태프들이 열심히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고 있는데요. 스태프분들 또한 현장에서 정말 20년 정도씩 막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그분들의 모든 노하우가 이 1시간 남짓한 이 공연 안에 담겼으니 이게 얼마나 퀄리티가 있겠어요. 궁금하시면 모두 꼭 보러 와주세요.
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레전드히어로 삼국전 파이팅을 외치면서 레전드히어로 삼국전 뮤지컬의 성공을 한번 빌어볼게요.
네.
레전드히어로 삼국전 뮤지컬 파이팅!
파이팅!
승리를 위해 파이트, 우리와 맞서서 파이트. 두렵지만 용기를 내야 해. 'Cause I'm hero.